자, 오늘 수요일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백사십칠 쪽 일 절에서 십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을 때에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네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내 편에 서서 일하신다. 하나님은 내 편에서 일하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에 보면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니고데모고요, 또 한 사람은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두 사람을 만나 주셨는데 내용이 좀 다릅니다. 첫째는 <clears throat> 남자고 여자입니다. 둘째는 이름이 있고 이름이 없습니다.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 셋째는 니고데모는 자기가 예수님을 찾아왔고요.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넷째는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고 사마리아 여인은 낮에 예수님께서 찾아갔습니다. 다섯 번째, 니고데모는 즉시 예수를 영접했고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나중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나중에 영접했지만은 물동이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 버리고 동네에 가서 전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약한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셨습니다. 부족한 그 여인에게 찾아가 주셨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약합니까? 부족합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만나 주신다는 것이죠. 본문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는 내용인 것입니다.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는데, 첫 번째, 예수님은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여기 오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리니, 사마리아 동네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수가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제단을 쌓은 곳이 어디냐 하면은 세겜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을 섬겨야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외쳤던 곳이 어디냐? 세겜입니다. 요셉이 해골을 가지고 와서 장사 지냈던 곳이 어디냐? 세겜입니다. 예수님 당시 세겜이 지금이 어디냐 그러면은 사마리아 동네 안에 있는 수가라고 하는 그런 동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세월이 이제 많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 나라에서 완전히 망하게 멸망합니다. 망하게 됐죠. 이유가 뭐냐? 앗수르 나라에 보게 되면은 살만에셀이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이 왕은 전쟁에 능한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로 보면은 광개토왕 같이 굉장히 영토 확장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다 영토를 빼앗아서 큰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이 살만에셀의 뜻이 뭐냐면 슐만, 앗수르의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살만에셀은 앗수르의 신이다, 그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월하다, 탁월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굉장한 살만에셀 왕이 나라를 확장하고, 그 확대하고 나중에는 이제 나이가 많이 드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죽었겠죠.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디글랏 벨리셀이 이제 왕이 되었는데, 아, 이스라엘이 가만히 보니까 살만에셀이 죽으니까 어우, 그 억압과 폭압 정치에서 좀 자유로워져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앗수르를 배반하고 애굽을 선택해서 애굽을 의지하는데, 이 디글랏 벨리셀, 이 아들이 왕이 되고 보니까 이 유다가, 이스라엘 나라가 배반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들 봐라 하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쳐들어와서 바로 이제 사마리아 지역을 완전히 섬멸하고 난 다음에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고 앗수르에 있는 남자들을 강제로 이주시켜서 거기서 이제 강제 결혼을 시키는 것이죠. 그 지역이 어디냐? 바로 사마리아 지역. 오늘 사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앗수르에게 침략당했던 이 사마리아 지역을 이게 보니까 혼혈 결혼을 했거든요. 그게 정통성이 이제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나중에 바벨론이 또 침략을 했습니다. 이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얘기하기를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재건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서나 에스겔서를 보게 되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성전을 재건을 할 때에 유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돌아와서 우리와 함께 성전을 재건하자 그랬더니 이 유대인들이 얘기하기를 너희들은 이방인들이야, 상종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방해하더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은 정통 유대인이 아니다. 여러분, 열왕기 상하를 보게 되면요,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 역사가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다시 역사를 씁니다. 그걸 역대 상하 이렇게 하는데, 북쪽 이스라엘 역사를 이 역대 상하에 보게 되면 거의 다 빼버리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정통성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굉장히 차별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가져야 될 사명이 뭐겠습니까? 다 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의 괴수, 세리 이런 사람들까지 다 만나 주셨습니다. 창기도 만나 주셨고요, 나병 환자들도 만나, 어떤 사람들인지 다 만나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똑똑한 사람입니까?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 똑똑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하시기도 하겠지만은요, 대부분 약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배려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남쪽 유다 지방에서요, 갈릴리로 가려고 하면은 반드시 사마리아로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쪽 유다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갈릴리가 여기면 사마리아 가운데 반드시 통과를 해야 되는데, 여기 사마리아 지역은 혼혈족들이, 정통 유대인들이 살고 있지 않다고 해서요, 삥 돌아서 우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지 않냐고 관통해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가더라는 것입니다. 가는데 얼마나 걸리냐? 반나절 걸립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몇 시에 도착했냐 그러면 육, 육 시라 그랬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육 시는요, 우리나라로 보면은 열두 시입니다. 이게 열두 시에 도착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벽 기도를 마치시고 빠른 걸음으로 해서 사마리아 지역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가 몇 시냐? 열두 시. 열두 시는 해가 가장 뜨거울 때 있죠. 음? 그러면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일찍 새벽 기도 마치고 갔느냐? 왜 그러죠? 어, 사마리아 여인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들을 거느리고 갔는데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전에 이 제자들에게 열두 명을 다 빵 사러 보내는 거예요. 보니까 여기 보니까 다 빵 사러 보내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기 팔 절에 보니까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갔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전에 음, 그 빵 사러 다 보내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죠? 다른 게 아니에요. 그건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배려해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다섯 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포함해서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명이, 남자 열세 명이 우물가에 있으면은 물길로 오겠습니까? 안 오죠. 그러니까 배려해 주기 위해서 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자입니까? 배려할 줄도 모르죠. 남을 이해할 줄도 모르죠. 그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은요, 배려해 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배려해 주기 위해서 열두 명, 아, 여러분들 그 빵 사러 보냈는데 한두 사람이면 될 텐데 다 보낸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배려해 주기 위해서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어떻게 했느냐? 찾아가 주셨다라는 것이요.
혹시 우리 주변에 약한 사람, 아픈 사람, 또 우리가 보기에 안쓰러운 사람이 있으면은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찾아오겠지. 어, 찾아가 줘야 되네요. 그게 예수님의 정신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내 편에 서서 일하신다 제목을 잡았는데, 바로 우리가 약한 사람을 찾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배워야 될 첫 번째, 우리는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목마름을. 십삼 절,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목마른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 좀 달라 그랬습니다. 그때 대답을 뭐라 그랬죠? 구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왜냐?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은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다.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을 것이다. 그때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얘기합니다. 십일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어디서 없습니까? 그럴 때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랬어요. 여기 그 전설에 보면은요, 야곱이 옛날에 우물 옆에만 있어도 물이 나왔대요. 우물 옆에만 있어도. 전설에 의하면은 에, 그렇습니다. 우물 옆에만 있어도 물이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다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이 지나가는데 물이 솟아났다는 거예요. 그 옆에 있었는데 물이 솟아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물을 네가 떠먹어도 너는 목마를 것이다. 네가 떠먹어도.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보면은 참 목마를 때가 많습니다. 물질 때문에 목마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권력 가지면 목마름이 없을까요? 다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인지 다 목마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있는데 은혜는 모르고 내가 갈급해서 목마르다 하기 때문에 계속 채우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헛된 것들을 구할 때 그때 주님이 찾아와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내게 와서 생수를 마셔라. 생수라고 하는 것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은 이 땅에서 오는 참 부족한 것들, 그 부족한 것으로 인해서 힘들지만은 그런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고도 남는 걸 생수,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최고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돈 문제입니까? 아닙니다. 관계의 문제입니까? 자식의 문제입니까? 우리 인간의 최고의 문제는요, 죄의 문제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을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죽는다 그랬습니다. 죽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힘쓰고 애써도 안 된다 그랬죠? 어떤 분들은요, 보면은요, 아무 일도 없는 척 하지만은요, 내 속에 뭔가 답답한 게 있습니다. 텅 빈 게 있습니다. 우울한 게 있습니다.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헛되고 헛된 것들을 붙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은 생수의 강을 마실 것이다. 이 말은 죽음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다. 야곱이 주는 물도 목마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있으면은 그 문제가 해결된다. 예수님 만나면은 목마름의 문제가 해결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데요, 내 편에 서서 일하시는데 어떻게 일하자? 나를 찾아와 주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목마름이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자, 결론입니다. 예수님은요, 언제든지 내 편에 서서 일하십니다. 그 일하실 때 언제 내 편에 서서 일하시냐?
내 욕심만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갈급할 때 주님 찾을 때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갈급함의 문제들을 무언지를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나서 생수의 문제를 해결하고 받고 그 다음에 나가서 전도까지 했는데 그런 그 구원의 은총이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다섯입니다. 그래도 만족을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생수의 근원인 죄의 문제를 해결 안 받고 얼마나 기뻤는지 물동이를 버리고 동네에 나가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당신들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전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구원의 문제가 다시 있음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확신 갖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